네, 리모델링왕 김종림 소장입니다. 오늘은 어, 중앙공급식 아파트에 온수가 나오지 않아서 어, 지금 복도식입니다. 주공아파트 복도식인데요. 이럴 때는 어떻게 온수를 녹이는지 그리고 물을 다시 나오게 하는지 한번 리모델링왕 김종림 소장을 통해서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싱크대 수전을 통해서 확인하신 다음에 온수를 완전히 개방시켜 놓은 상태에서 녹여주셔야 됩니다. 지금 냉수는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온수는 나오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녹여야 됩니다. 네, 준비물은 드라이기, 그리고 테이프, 칼, 후레쉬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후레쉬는 없어도 되는데요. 어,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도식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이번에 영하 십 도, 그리고 제일 가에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어, 동파될 우려가 가장 많습니다. 돌아가는 부분이 바로 냉수, 지금 제가 일정 부분 물을 틀어놓은 상태입니다. 냉수는 문제가 없다는 뜻이고요. 온수는 전체적으로 개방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완전히 돌지 않는 상태. 이 주변이 어딘가 얼어 있다는 뜻이 되겠죠. 네, 이게 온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네, 보시는 것처럼 드라이기를 어, 후레쉬를 비춰가면서 보시면 됩니다. 그 눈금이 돌아가는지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요. 드라이기를 너무 처음부터 뜨겁게 하지 마시고요. 따뜻한 온도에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어, 계량기 온수가 작동될 때 돌아가는 어, 표시기가 잘 작동되는 거 볼 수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시 마무리를 잘 하였습니다.